저는 2, 3년에 한 번씩 증명사진을 찍습니다. 5년마다 한 번씩 프로필 사진을 찍고요. 평소에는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남기지만 공식적인 서류에는 스튜디오에 가서 찍는 것만큼 좋은 건 없는 듯해요. 스튜디오에 가기 며칠 전부터는 미소 짓는 연습을 하거든요. 웃는 얼굴로 사진을 남기고 싶어서요. 저 웃는 게 자연스럽지 않거든요. 평소에 굳은 얼굴로 다니다 보니까 미소가 어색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알아봤었는데 저한테는요, 나무젓가락 같은 긴 막대를 입에 물고 활짝 웃는 연습이 괜찮더라고요. 근데 이때 주의할 점은 입꼬리가 젓가락에 닿지 않도록 신경 쓰는 거예요. 젓가락을 입에 물면 입이 강제로 옆으로 벌려지거든요. 그러면서 평소에 쓰지 않던 근육들이 당겨집니다. 미세한 이동이기는 하지만 안 하는 것보다는 낫더라고요. 입 주변 맛사지도 좋지만 젓가락을 물면 다른 일들도 할 수 있어서 편하더라고요. 사진은 포토샵으로 수정할 수 있다지만 그래도 얼굴 표정은 자연스럽게 지어야 괜찮은 사진이 나오더군요. 사진관 가기 전에 우리 다 이런 거 하잖아요. 무슨 옷을 입어야 하는지, 어느 스튜디오로 가면 좋은지 알아보는 거요. 저도 예전에는 폭풍 검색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물론 옷이랑 스튜디오가 좋으면 괜찮죠. 근데 그것보다는 내가 좋은 인상을 가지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요. 카메라 앞에서 자연스럽게 웃을 수 있는 나 자신을 먼저 만드는 거죠. 사람의 얼굴 표정은 그 사람이 입고 있는 옷보다 훨씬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오늘 한번 웃는 연습을 해보세요. 입 주변 맛사지든 젓가락을 무는 연습이든 좋으니까요. 카메라에 담기는 내 모습이 달라질걸요?